짐벌에 있는 콜라를 먹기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 어, 점심 왔어, 점심 왔어.
오늘 점심은 피자랑 치킨입니다.
따다따다따. 아.
또 노란색 어쩔 수 없어. 허팝에서 노란색이니까 노란색 피자.
자, 그 하나는 채식 피자를 시켜봤어요.
이게 또
파스타도 이렇게 와.
이야. 마지막으로 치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그럼 일단 치킨 하나 먹고 시작합시다. 너무 맛있어.
입안을 휘젓는 치킨의 속살. 그래, 이 맛이야.
허팝 치킨.
맛있다. 근데 오늘은 치킨도 먹고 이렇게 먹는 게 오늘의 주제가 아니고
치킨이나 피자를 시켜 먹을 때 이걸 열심히 또 먹다가 목이 마르면 이제 콜라를 찾게 돼 있단 말이야. 이 콜라를 딱 뜯어서, 아, 지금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오늘 영상 주제가 바로
치킨 피자를 먹다가 이게 무엇인 줄 아시나요?
카메라 짐벌이라고 하는 건데, 여기에 이제 카메라를 고정시키면은 어떤 방향으로 이렇게 눕혀도 고정이 돼서
또잉 하면서 이렇게 잡아줘요. 방향을 틀어도 얘가 평형을 놓치지 않습니다. 근데 이 기계에 카메라가 아니고 바로 이 콜라를 올려놓을 거예요. 그래서 치킨 피자를 먹다가
이제 목이 마르고 콜라가 정말 먹고 싶어.
그때 이제 짐벌에 있는 콜라를 먹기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 먹고 싶어.
캔에 있는 콜라를 일회용 플라스틱 컵에 주잖아요. 그거를 이제 안 버리고 놔뒀었는데 저기 옮기고,
저걸 이제 짐벌에 합체할 겁니다. 자, 자 지금 짐벌에 콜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와, 떨린다 이거. 와, 이거 쏟으면 큰일인데.
이 짐벌이 지금 배터리가 안에 내장돼 있어가지고 충전해가지고 수평 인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쏟을 일은 없다고 합니다.
배터리가 다 되지 않는 한 이거 먹으면 돼요. 그냥 치킨 먹고 피자 먹고 이거 먹는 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잠시만. 어, 잠시만, 이거 왜 이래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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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어. 흔들면 안 되나 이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답답해. 빠르게 가볼까? 엄청 빠르게.
하나, 둘, 셋.
어, 어, 어. 아, 일단 놔두고 피자 하나 더 먹자 그러면. 자, 그럼 이제 약간 포즈가 신기하네.
왼손엔 피자, <laughs> 오른손엔 콜라인데.
먹을 수가 없어. 아, 아, 답답해. 피자, 피자, 피자.
음.
지금 아침을 안 먹고 와서 두 배로 맛있습니다. 아, 못 먹어. 그래. 그럼 먹어볼게요. 잘 봐, 잘 봐, 잘 봐. 아주 빠르게. 하나, 둘, 셋. 아! 아! 뭐 먹을 수 있겠는데? 어? 이게 약간 고장이 난 건가? 이게 약간 수평이 잘 안 맞는데? 아! 어, 어, 뭐, 뭐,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 아! 아, 안 되네. 일단 우리 연구원들 밥 먹어야지. 여러분들 내려와서 먹으세요.
음, 내 건가?
짠할까요, 저희? 아, 내 거야 이거?
하나, 둘, 셋, 짠.
짠!
아! 왜 안 되지 이거? 왜 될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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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말고 지금 치킨도 콜라 못 먹었어.
네 조각에 피자 세 조각을 먹었는데
아, 양이 줄었네. 콜라 좀 넣어주세요. 다, 다 넣어주세요, 제발. 제발 다 넣어주세요. 그렇지, 그렇지. <laughs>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먹을 수 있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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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짐벌에
허용 가능한 무게가 있는데 아까랑 이제 무게가 달라지다 보니까 제가 생겼던 것 같은데
잠시만 이거 좀 들어주세요. 들고 있으세요, 이렇게. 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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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안 돼! 아, 안 되게, 안 되게, 안 되게. 왜 안 돼? 내가, 내가 마시면 되지. 어, 엄마야, 엄마. 아, 이래야, 이래야, 이래야. 짐벌, 짐벌 이쪽이야, 이쪽. 아, 그렇지. 아, 잠시만, 내한테만 안 와. 나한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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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이야. 어, 안 돼. 어, 아! 이렇게 맛있을 수가. 일단 좀 치, 치울게요. 여기서 끝내기 아쉬워가지고 콜라를 넣었는데 이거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거 삼백육십 도 한번 돌아가나? 아, 백팔십 도 지금 올라갔다 올라갔다 내리기만 하면 되는데. 오, 오, 진동이 온다. 어쩌지? 폰을 바꿔야겠는데? 자, 지금 삼백육십 도 돌리기. 이백칠십 도, 삼백육십 도, 삼백육십 도, 삼백육십 도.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오, 약간 놀이기구 타는 느낌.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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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어! 음료수가 절반 남았는데 이제 먹는 거 도전해볼게요. 빠르게 하면 먹을 수 있을지도 몰라. 아, 먹고 싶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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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지막에 빨대 딱 꺼내서 빨대로 먹는 장면 딱 이렇게 하면서 끝내려고 했는데 오늘은 짐벌에 카메라가 아니고 음료수를 놔둬가지고 중심을 잡으면서 과연 이 음료수를 어떻게 내가 구십 도 꺾어가지고 먹을 수 있느냐 실험해 보았는데 결과는 실패했습니다.
이 짐벌이 계속해서 중앙을 딱 잘 잡고 있네요.
다만 급하게 툭툭툭툭툭 움직이니까 얘가 바닥에 툭툭 떨어지고 하긴 했는데 어쨌든 허팝 입으로는 안 들어갔어요. 그냥 음료수는 이렇게 마시거나 아니면 빨대, 빨대를 이용해서 아, 먹도록 합시다. 끝.